It was unusual. 그것은 흔하, 흔했습니다. Among savages. 누구 사이에서? 야만인들 사이에서. 흔히 어떻게 보면 문명화되지 않은 옛날에 살던 그런 야만인들 사이에서는요. 여기서 뒷부분요. For A to B 형태가 나옵니다. 또 나와요. 또 for A to B. For A 계속 나와요. 그래서 또 for A to B가 나옵니다. For 누가? The man. 사람인데요. Who have food. 음식이라는 걸, 식량을 가진 사람들, 사람이 to share, 나눠 먹는 거. 그것을 with a man, 누구랑? With a man who, 또 관계대명사죠. Had none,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는 사람과 나눠 먹는 것이 usual, usual, 흔했어요. 그리고 또 for travelers, 여행자들이 to be fed. Fed, 비동사 피피죠. Fed는 feed, F E E D의 피피죠. Feed는 먹이를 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be fed, 먹이를 받는 거. 다시 말해서 음식을 제공받는 거. At any home, 어떤 집에서든지. 그런데 집은 집인데 they chose to stop at. 그들이 거기서 들러가지고 어, 여기서 chose stop at 하기로, 거기서 들르기로 결정한 어떤 집에서든지 be fed, 음식을 제공받는 것이 아주 usual 했고요. 흔한 일이었고요. 그 다음 아, on their way, 그들이 가던 길 위에서, 도중에, 어디를 가던 도중에. 그리고요. 또 for communities, 공동체들, harassed, 고통을 받는, harass, 괴롭히다라는 뜻인데요. 피피죠. With drought, 가뭄으로 고통을 받는 그런 가뭄을 시달리는 그러한 커뮤니티, 그러한 마을들, 공동체들이 to be maintained, maintain 뭔가 유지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부양하다라는 뜻이에요. Support가요. 그래서 be maintained, 부양받는 거, 부양되어지는 거. 누구에 의해서요? By their neighbors, 그들의 이웃들에 의해서 부양을 받는 게, 그러니까 서로서로 당연하게 누군지도 몰라도 그냥 근처에 아니면 자기 옆에 누군가 있으니까 지나가던 사람이라도 자기 옆에 주변에 있으니까는 그 사람들이 힘들 때 도와준다라는 거, 음식을 나눠 먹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야만시대, savage에서는 굉장히 흔한 일이었습니다. 라고 표현했죠.
If 만약에 한 남자가요, sat down 앉는다면 to his meal 그의 식사로 가서 딱 앉을 때, 밥 먹으러 가서 앉을 때 in the woods 숲속에서요. He was expected to expect 기대하다죠. Be expected to 뭐뭐 하기를 기대받다. 다시 말해서 뭐뭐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Call 부르도록 loudly 소리 크게 for someone for A to B 누군가를 오라고 그리고 share it with him 그와 함께 나눠 먹자고 크게 부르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게 당연시 되어 있었어요. Before he, he might justly eat alone. 그가 he might justly eat alone. 혼자서 그냥 먹도록 justly 당연하게 그냥 먹도록 되어 있을지도 모를 때 그 전에 누가 없나 한번 보고 같이 한번 나눠 먹고 그래서 뭔가 좀 어떻게 보면은 부유한 삶이 아니었는데 자기 것도 먹기 먹을 만한 양이 많지 않았을 건데도 함께 누군가 있으면은 나눠 먹을 그런 준비가 벌써 돼 있었죠. When 때죠. A Western traveler 한 서양의 어떤 여행자가 말했을 때 사모안족에게 그의 a가 하나 붙었죠. 사모안족 한 사람에게 말했을 때예요. About the poor 가난한 사람. The poor 형용사 앞에 들어가 있으면 뭐만 사람들이죠. Poor people이죠. In London. 런던이면 도시지. 완전히 번화한 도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떻게 보면 수도권 도시에 있는 가난한 사람. 거기에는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이 함께 사는데 완전히 번화가인데 거기에서의 가난한 사람들은 아무 도움을 받지 않고 받지 못하고 그냥 굶고 그렇게 지내는 것을 봤을 때 그런 걸 말을 했나 봐요. 그 사모안족에게. The savage, 그 야만인은요. 이 사모안족이죠. 야만인은 asked, 물어봤어요. In astonishment, 깜짝 놀라서. How is it? 어떻게 그래요? No food, 음식이 없어요? No friends, 친구가 없나요? No house to live in, 안에 살 집이 없나요? Where did it grow? 어디에서 그는 자랐죠? Are there no houses belonging to his friends? 그의 친구에게 belonging to 뭐에게 속하는 뭐뭐의 것인 그의 친구의 것인 집이 없나요? 라고. 다시 말해서 음식이 있다면 나눠 먹을 수 있고 또 친구가 자기가 음식이 없으면 친구가 음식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어딘가에 살 집이 있을 거고 누군가는 누군가가 집을 가진 사람이 있을 거니까 자기 자신이 어떻든 부족한 상황이라도 도움을 요청하고 당연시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건데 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냥 가난하게 런던에서 살고 있는 그냥 배고파서 헐벗고 집도 없이 그렇게 사는 가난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었을 때 깜짝 놀란 거겠죠. The Hungry Indian. 그 배고픈 인디안은요. 여기 아까 사모안족이 인디안족이 한 사람인가 봐요. 그 배고픈 인디안은요. Had to Had to는 해야 했다지만요. But just가 들어가면요. 단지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Have not, have but to. Ask, 요청만 하면 돼요. To receive, 받기 위해서. 요청해서 그냥 받기만 하면 된단 말이죠. However small, however 형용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죠. 아무리 작더라도 the supply, 그 공급량이 아무리 제공하는 그 음식량이 작다고 하더라도 food는요 was given to him, 그에게 제공되었습니다. 주어졌어요. If he needed it, 만약에 그가 그것을 필요시 했을 때는요. No one can want food. 아무도 음식을 원할 수 없습니다. 음식을 원한다는 건 뭐예요? 자기 자신이 없으니까 원하게 되는 거죠. 그만큼 음식이 없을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While, 뭐 한 동안에 there is corn, 옥수수가 있는 동안에 anywhere in the town, 마을에서 어딘가에 누군가가 옥수수를 가지고 있다면은, 누군가가 음식이 있다면은 그 주위에 있는 어떤 누구도 배가 고플 필요 없다는 말이죠. 음식을 원할 수, 원할 필요가 없습니다. Can, can이라는 게 부정할 때 뭐뭐 할 수 없다라는 의미도 되지만은 여기 no가 있기 때문에 can이 not을 붙인 cannot, 뭐뭐 일리 없다라는 표현도 되거든요. 그래서 want, 원할 리 없습니다. 음식을 누군가가 주변에 옥수수를 가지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음식을 원할 리가 없습니다. 배고파서 그렇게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라는 말이죠.